안녕하세요. 마루보수 교체공사부터 셀프 보수까지 마루보수 전문가 마루넷입니다. 예, 오늘의 영상은 마루 낱장 구매에 관한 영상입니다. 마루 공사를 하려고 하는데 자재 색상을 맞춰보고 공사를 하고 싶다, 혹은 자재만 구해서 사람만 구하든 직접 시공하고자 하실 때 자재 구입처를 알아보시는데요. 통상 대리점이나 창고 등은 대량 혹은 한 박스 단위로 판매를 하여 필요 이상으로 구매를 해야 합니다. 우선은 마루 공사를 할 때 자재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아파트의 경우는 관리사무소에 자재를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 혹은 동일한 자재를 가지고 있는 건설사를 연결해 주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동일한 자재를 구할 수 있는 건설사나 관리사무소를 통해 구매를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쓰고 남아도 스페어로 남겨서 추후 마루 보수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혹은 리모델링을 해서 건설사나 관리사무소가 안되는 경우는 리모델링한 인테리어 업체에서 자재만 구하거나 혹은 정확한 회사, 규격, 품종을 받아서 해당 자재 회사에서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델 번호로는 구하기가 어려워서 보통 회사의 이름, 자재 이름, 규격, 품종 등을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게 구할 수 있는 관건입니다. 그럼 나는 아파트도 아니고 건설사도 모르고 자재를 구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이런 경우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뭐 자재를 구하려고 하는데 어떤 자재인지 알아보는 방법은, 첫 번째는 온전한 마루 한 칸에 짧은 쪽과 긴 쪽을 자로 정확하게 재어주셔야 합니다. 온전한 마루 한 칸의 크기로 어떤 마루인지 어떤 규격인지를 알 수 있어서 정확하게 자로 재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보수하실 곳 사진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 어, 보수하실 곳 사진으로 자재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기 위해서 멀리서 사진을 찍어 주셔야 합니다. 가능하다면은 이렇게 조금 잘라서 비교하면서 자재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서 저희 마루넷에 연락을 주시면은 우선 일 차적으로 저희 마루넷에 있는 자재인지 비슷한 자재가 있는지를 수량을 확인하고 나서 보유하거나 비슷한 자재가 있다면은 저희 marunet 쇼룸으로 오셔서 보시고 그 공사까지 예약을 하시거나 자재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자료가 없이 그냥 오시면은 헛걸음을 하거나 비슷한 자재가 없어서 뭐 원하시는 자재를 못 걸음도 있기 때문에 선제 상담 후 방문으로 바로 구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저희 자재는 오직 서울 강북구 수유동 사무실에서만 보실 수 있으며, 말씀드렸듯이 헛걸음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상담을 통해서 예약제로 진행합니다. 자재만 소량 구매하실 수도 있고 자재를 실제로 눈으로 직접 비교하고 선택하여 공사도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marunet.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